내가 쏠게 오늘.
나 그럼 막 다시 깨.
언니 이사 축하드려요. 저 언니 집들이 선물 샀는데 가도 될까요? 언니! 같이 술 사러 갔다 오자.
그럴까?
넌 나랑 여기 세팅해야지.
꼬점 꼬점 아니 꼼꼼하시다.
사랑하는 만큼.
오.
아, 시원해. 오늘 아무도 집에 못 가. 알겠지?
아! 원샷! 원샷!
어. 아.
아.
음. 괜찮아? 아, 나는 괜찮은데. 나 갈게. 알려줘. 아, 아우 머리야. 아, 술 너무 빨리 마셨어. 아, 아 씨발 깜짝이야. 아우, 아우.
아, 아, 뭐씨, 뭐 또 깜짝이야.
아, 아. 미친놈아, 너 여기 왜 있어?
아, 미친놈아, 네가 집으로 오라며 너 집으로.
아, 우리 집에 왜 똥꼬집 아니야?
아, 개소리야. 어제부터 똥꼬 똥꼬 씨.
아, 똥꼬 둘 다 술 너무 잘 마셔.
뭐라고? 뭐, 씨. 똥꼬로 술 마셨다고? 너 똥 뒤로 술 마셔?
개소리야, 똥꼬로 술 어떻게 마셔. 아, 가, 가, 꺼져.
아이, 개새끼.
아, 꺼져, 이씨.
너도 오라 뜨고, 씨. 여기 존나 따뜻한데. 아, 꺼져. 존나 따뜻해. 안 가.
아, 꺼져, 이씨.
안 가. 아, 아, 나 씨.
꺼져, 꺼져.
아, 맞다. 네가 어제 나한테 계속 내 똥꼬 내 똥꼬 이래가지고 나 진짜 내 똥꼬 너한테 보여준 거 알아? 이 똥꼬.
아, 꺼져, 이씨. 야, 우리 집 오지 말고 너 그냥 옆집 여자랑 술 먹고 놀아. 가. 아, 근데 술 너무 많이 마셨다. 어, 여보세요?
야, 꼬부, 너 어디야? 너 왜 술 먹다 쳤어?
뭐 왜 이렇게 텐션이 좋아? 아니, 나는 눈 뜨니까 집이던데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뭐.
어, 병신. 야, 빨리 다시 와. 술 마셔야지.
술?
우후!
또?
오빠! 저 유나인데요. 아, 저 개불 언니랑 계속 먹고 있어요. 아, 빨리 와요.
잠깐만. 니네 지금 이십사 시간째 마시고 있어. 둘이서 얼마나 마시는 거야?
야, 뭔 소리야. 우리 열 병밖에 안 먹었는데.
둘이서 열 병?
각 열 병이야. 아, 빨리 와요.
박지성인가? 두 개의 간이야 뭐야? 임종?
오빠!
이차 내가 쏜다!
또 들어가? 진짜 나 술 끝! 진짜 평생 안 마셔.
짠!
짠! 와, 미쳤다 진짜. 와.
아. 야, 나 근데 너네 집에 먹을 거 없냐?
아, 뭐 남자는 혼자 사는지 뭐 이렇게 뭐가 있어. 뭐 시키자 안주를.
음, 아니야, 오빠. 내가 안주 만들어줄게. <laughs> 아, 그럼.
꼬맹이가 요리도 할 줄 알아?
아, 나 완전 잘하지.
요리 잘하는 여자 좋지.
나도 잘해, 요리. 내가 장윤석 맛있게 만들어줄게.
나를 맛있게 만든다고?
아니! 너 맛있게 먹게 해주겠다고.
어, 어, 어.
음, 아니에요, 언니. 앉아서 쉬세요. 제가 할게요.
<laughs> 내가 할게.
아, 아니에요, 언니. 언니 이제 뼈 시린 나이인데 그냥 제가 할게요.
아, <laughs> 너 아래 뼈가 있다. <laughs> 너는 그 브루스타에 손도 안 닿을 것 같아. 너무 조그만해서.
언니는, 언니는 이거 원래 힘도 없잖아요.
근데 있잖아, 너 밤에 불장난하지? 그러면 이불에 지도 맞는다.
지도래! 진짜 개어제, 오빠!
이야, 너 완전 엠지구나, 엠지.
그냥 내가 사올게. 아우. 와.
짜잔! 장윤석이 좋아하는 반숙 계란 후라이.
음, 이거는 뮤지컬 배우들이 공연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먹어. 이거 지금 콧물이야 거의.
이씨.
짜잔! 이거는 오빠가 좋아하는 김치찌개. <laughs>
김, 김치찌개 왜 초록빛이 돌지?
아, 이거 단맛이 좀 부족하길래 내가 냉동실에 있는 메론맛 좀 넣었거든.
아, 이게 그건가? 그 푸른 곰팡이 그런 거, 효소 그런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음, 오빠 원래 식기 전에 먹어봐요, 먹어봐요.
와, 이거는 그 콧물 아니야, 콧물?
그래서 누가 더 맛있어 보여?
누가 더 맛있냐 이 질문이 좀 이상하지 않아? 누가 더 맛있냐?
오!
야!
오빠!
아니, 누구 음식이 더 맛있을 것 같냐고.
아이, 아이, 아이.
머리에 뭐 바른 거야 도대체?
아, 나도 이-
여기 뭐 하더라냐? 어?
야, 야, 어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!
알았어.
부끄럽게 진짜!
아, 술이, 술이 좀 됐다, 술이. 술이 좀 됐어.
자, 됐고 빨리 먹어봐.
같이 먹을까?
너 왜 망설이지?
다현이 거부터. 오, 맛있겠다.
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다.
아니, 얘 움직이지 않았어?
아, 뭘 움직여? 네가 흔들거렸으니까 움직인 거지.
아니 방금 병아리 그 되기 직전 아니야?
아, 먹어 빨리.
음.
음, 맛있지?
오빠, 오빠 내 것도 먹어봐. 아, 빨리 먹어봐요. 내 거, 내 거. 듬뿍 한 입 가득 먹어줘야 돼.
음. 잘 먹게.
어. 어, 잘 먹는다.
음. 아니 근데 생각보다 둘 다 뭐 이렇게 괜찮. 음.
어, 어, 어.
오! 야!
오빠!
야!
오빠!
그건 술이야!
그거 술이야!
이게 제일 맛있어. 아, 아 이틀 동안 몇 번을 취하냐. 아. 저? 아, 저 새끼 언제 왔어 또. 아, 꺼져. 이 아우.